여러분, 오늘 본문에 보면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엄청난 놀라운 복을 주신 것을 보게 됩니다. 어떤 복을 주시냐면요, 8절에 보면은 내 이름을 세상에서 존귀한 자들의 이름 같은 이름을 내게 만들어 주리라. 여러분, 다윗이라는 이름을 모르는 사람은 거의 없을 것입니다. 전 세계적으로도 너무나 유명한, 또 이 이스라엘의 국기가 다윗의 별 아닙니까, 여러분? 정말 너무나 위대한 이름을 하나님 만들어 주셨습니다. 또 9절에 보면은 내가 또 내 백성 이스라엘을 위하여 한 곳을 정하여 그들을 심고 그들이 그 곳에 거주하면서 다시는 옮겨가지 아니하게 하며, 다시 이제 옮겨다니지 않는, 여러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광야에서 장막 생활하면서 얼마나 옮겨다녔습니까, 여러분? 이제는 그러지 않을 것이다. 또 악한 사람들에게 전과 같이 그들을 해치지 못하게 하여, 또 이스라엘 백성들 얼마나 많은 이방 민족의 침입을 받고 또 사사기 시대에는 또 얼마나 많이 압제를 당하였습니까? 계속해서 압제당하는 이런 일이 있었지만 이제는 그러지 않을 것이다. 예. 또 10절에 보면은 모든 대적으로 내게 복종하게 하리라. 정말 이 다윗이 다스릴 때 주변의 나라들이 다윗에게 복종을 하고요, 또 조공을 바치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감히 다윗을 건들지 못해요. 예, 얼마나 하나님께서 강력한 군대로 이스라엘을 보호하신지 모릅니다. 또 11절에 보면 내 생명에 연한이 차서 내 조상들에게 돌아가면, 그러니까 다윗은 어떤 쿠데타로 인해서 암살을 당하거나 적에서 죽임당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왕 같은 그런 일을 겪지 않았습니다. 수완을 다 차서 평안하게 그렇게 주님 품에 안기게 되었던 것입니다. 또 아들이 나라를 견고하게 할 것이다. 예. 그는 나를 위하여 집을 건축할 것이요. 또 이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예. 또 그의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솔로몬이 왕위를 견고하게 할 것이다. 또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인자를 다 빼앗지 않을 것이다. 그러니까 사울왕의 가문 어땠습니까? 사울왕의 범죄로 말미암아 그 가문이 완전히 몰락해 버렸습니다. 그렇게 하지 않을 거다. 르호보암 또 이런 왕들의 가문을 완전히 멸절시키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네 아들이 범죄할지라도 다 인자를 빼앗지는 않을 거다. 정말 하나님께서 솔로몬을 치실 때 범죄로 말미암아 10지파를 여로보암에게 주긴 했지만 두 지파 유다와 베냐민 지파를 남겨두지 않았습니까? 이런 엄청난 놀라운 복을 다윗이 또 다윗의 후손이 받게 되었는데 어떻게 해서 이런 복을 받게 되었는가? 다윗은 하나님을 생각하는 자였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1절을 읽겠습니다. 1절 시작. 다윗이 그의 궁전에 거주할 때 다윗이 선지자 나단에게 이르되 나는 백향목궁에 거주하거늘 여호와의 언약궤는 휘장 아래에 있도다. 아멘. 다윗이 이제 궁전에 거주하고 이제 평안해졌습니다. 이제 다윗에게 여유가 생겼어요. 이렇게 시간이 주어졌을 때 그 사람이 무엇을 하느냐, 그게 그 사람의 인격이라는 것입니다. 사람은 여유 있는 시간이 주어졌을 때 정말 얼마나 그 사람의 본 모습이 드러납니까? 여러분, 여러분들에게 여유 있는 시간이 주어졌을 때 여러분들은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다윗은 그동안 너무나 바쁘게 지냈어요. 늘 전쟁터에서 정신없이 전쟁을 벌이고 이제 왕이 되었고 이제 평안해졌고 이제 좀 쉴만한 시간이 생겼습니다. 이러한 경우 보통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자신을 위해서 무엇을 할까? 나 자신에게 뭘 이렇게 보상을 할까? 또 어떻게 하면 좀 쉬면서 즐길까? 이렇게 보통 보내는데, 근데 다윗은 이렇게 여유 있는 시간이 생겼을 때 뭘 합니까? 다윗은 하나님을 생각합니다. 예, 자신은 이렇게 백향목궁에 이렇게 좋게 지내는데 하나님의 언약궤는 휘장 아래에 있다. 하나님을 생각하고 있어요. 여러분, 사람들이 이렇게 혼자 있을 때 너무 좀 쓸데없이 시간을 좀 많이 보내는 경향이 있어요. 뭐 TV나 핸드폰이나 전화나 또 누굴 쓸데없는 잡담한다든지 아니면은 계속 이렇게 하나님을 생각하지 않고 자신의 위해서만 이렇게 시간이 좀 집중된 경향이 있는데, 여러분, 우리는 다윗처럼 생각합시다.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까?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며 하나님의 교회를 부흥시킬까? 이런 자에게 하나님께서 놀라운 복과 은혜를 부어주심을 오늘 성경을 통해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또한 다윗은 잘 될 때도 변함없이 하나님을 사랑하였습니다. 지금 너무 잘 됐잖아요, 여러분. 왕이 되고 권세를 갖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집 얻고 과수원을 얻고 잘 먹고 잘 살고 배부르자 하나님을 발로 차버렸습니다. 신명기 32장 15절에 여수룬이 기름짐에 발로 찼도다. 네가 살찌고 비대하고 윤택함에 자기를 지으신 하나님을 버리고 자기를 구원하신 반석을 업신여겼도다. 여러분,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잘 됐을 때, 배불렀을 때 하나님을 발로 찼지만 다윗은 전혀 달라요. 왕궁에서 지내게 되고 권력과 재물을 얻고 평안히 거하게 됐을 때 다윗은 하나님을 더욱 생각했습니다. 하나님을 더욱 사랑했습니다. 다윗의 사랑은 변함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변질합니까? 그렇게 하나님을 간절히 찾고 간절히 예배하며 그렇게 충성하다가도 좀 살만해지면 하나님을 멀리한 경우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여러분? 하지만 다윗은 그렇지 않았어요. 변함이 없습니다. 변함이 없는 사랑이 진짜 사랑입니다. 여러분, 남편과 아내가 서로 사랑함이 시간이 지났다고, 살만해졌다고 다른 사람과 사랑한다면 이게 무슨 사랑이겠습니까, 여러분? 그게 사랑이 아니죠. 성도가 좀 살만해졌다고 하나님 향한 사랑이 식고 세상을 좋아하고 세상을 마음에 품고 그게 즐기고 이게 무슨 사랑이겠습니까, 여러분? 영적 간음에 불과한 것이죠. 야고보서에서도 세상을 사랑하는 간음한 여인아, 세상을 사랑하는 자는 간음한 여인에 불과할 뿐인 거예요. 사랑도 뭣도 아무것도 아니에요. 에베소 6장 24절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변함없이 사랑하는 모든 자에게 은혜가 있을지어다. 하나님을 변함없이 사랑하는 사람에게는 은혜가 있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놀라운 축복이 부어지는 것입니다. 또한 다윗의 어떤 모습이 하나님을 감동시켰는가? 하나님께 죄송한 마음, 이 마음이 다윗에게 있었어요. 나는 이렇게 백향목 궁에서 이렇게 궁궐 같은 곳에서 잘 사는데 하나님의 궤는 휘장 아래 너무나 초라한 곳에 있다. 너무 죄송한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든 하나님의 성전을 지어서 하나님의 언약궤를 그 성전에 두고 싶은 거예요. 하나님을 생각하는 이 마음이 하나님을 너무나 감동을 시킨 것입니다. 그래서 막 복을 막 부어주고 싶은 거예요. 여러분, 누군가를 사랑하면은 그 사람이 안 된 모습에 마음이 아프지 않습니까? 부모가 좋은 집에 사는데 자녀는 이렇게 허름한 집에 있어요. 그 부모 마음이 아파요. 어떻게든 이 자녀에게 정말 좋은 집을 해주고 싶고 자신은 좀 부족한 곳에 거하더라도 자녀가 잘 살기를 바라는 게 부모 마음 아니겠습니까? 예. 근데 부모는 좋은 집에 사는데 자녀는 이렇게 허름한 데 사는데 가슴이 아프지 않아. 그 부모가 정말 온전히 사랑하는 것이라고 볼 수가 없죠. 예. 또 자녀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나는 잘 됐는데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좀 잘 안 됐어. 그러면 미안한 거예요. 너무나 이렇게 마음이 아픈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든 잘해주고 싶은 마음. 이게 사랑입니다, 여러분. 나는 잘 됐는데 누군가는 어려워졌고 좀 이렇게 힘들게 됐는데 마음이 안 아프다. 그건 사랑이 아니에요. 마음이 아프면요, 사랑하면요, 마음이 아파져요. 사랑하는 사람 생각할 때 또 미안하기도 하고 안쓰럽기도 하고 그런 마음이 드는 거예요. 예. 다윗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예요. 너무 하나님 앞에 죄송하고 송구스럽고 내가 이렇게 할 수 없다, 이런 마음이 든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이런 마음이 하나님을 감동시킨 것입니다. 여러분에겐 그런 마음이 있습니까? 아, 나는 이렇게 하나님께서 복을 받았는데 하나님이 내가 성전을 더 생각해야지, 하나님을 내가 더 위해 살아야지, 내 하나님을 더 높여드려야지. 아, 이런 마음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윗은 하나님이 주신 축복을 사랑하지 않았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보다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선물 보따리에 관심이 많아요. 하지만 다윗은 그렇지 않았어요. 하나님 주신 선물 보따리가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했습니다. 순수했습니다. 변함이 없었습니다. 미안한 마음을 가졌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마음을 감동시켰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에 복을 쏟아 부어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에게 이런 은혜가 임하는 거예요. 여러분과 제가 이렇게 다윗처럼 하나님을 변함없이 순수하게 사랑할 수 있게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많은 사람들이 살지고 윤택하며 기름지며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하나님을 발로 차버린 걸 보게 됩니다. 그 사랑이 식는 걸 보게 됩니다. 하나님도 사랑하고 세상도 사랑하는 두 마음을 품는 걸 보게 됩니다. 주, 우린 그런 자가 되지 않게 하옵소서. 다윗처럼 세월이 흘러도 변함없이 하나님을 사랑하게 하여 주시고 숭고한 마음을 갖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순수하게 사랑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